네, 안녕하세요. 무한게임 넘버원 게임하는 모폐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사신 키우기 온라인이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네, 게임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네, 제가 가지고 온 게임 사신 키우기 온라인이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네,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로 저는 실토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번 편에 이어서 레벨도 그대로고 다 그대로죠. 네, 저번 편에 이어서 바로 찍는 영상인데 저번 편이 좀 영상이 길어져서 두 편으로 나눠서 올리려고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. 네, 저번 편에서는 일단 패치 내용이랑 요 코스튬 올리는 거 이런 거 보여드렸는데 요번에도 요 코스튬 조금 더 올려볼 계획이고, 일단 코스튬 요거 이게 불수가 한 50만 개 있는데 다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요 유혹의 펜던트 30 찍어볼 계획이고, 남은 걸로는 이제 장비 소환이랑 정령 소환 해줄 계획입니다. 정령 소환해서 그 정령 영웅 1등급 정령 요거 100렙 찍어 봐야겠죠. 다른 것도 올리면 좋고, 그리고 요 컬렉션에 제 요 황금 열쇠 지금 굉장히 많이 모아놓고 있었죠. 요거 소탕으로 싹 쓴 다음에 나오는 스톤이랑 요런 걸로 또 능력치 더 올려서 요 전투력 얼마나 더 올라가는지 한번 보여드리고, 용도 몇 점까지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잠시 후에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돌아오도록 할게요. 네, 바로 돌아와 버렸죠. 일단은 이 생각보다 요게 너무 안 올라서 강화 유지한 일단 또 한 10만 개 사주고, 요번에는 강화 유지한 5만 개, 촉진한 5만 개 요렇게 사서 강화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그냥 복불복이라 강화가 강화가 빨리 될 때 요 촉진환이 쓰면은 강화가 빨리 되면은 이득 보는 거고, 안 되면은 그게 그건 거고, 그거기 때문에 지금 4번 더 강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2번만 성공하면은 바로 되는 거죠. 지금 10만 개 일단 써줬는데 요거 강화 다 될 때까지 한번 강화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강화 다 된 모습으로 강화가 다 될지, 요게 먼저 촉진환이랑 유지환이 먼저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일단 30 찍고 빠르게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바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오, 네. 촉진환이랑 <laughs> 유지환을 한 800개씩 남겨두고 강화가 32 완료가 됐네요. 오, 이게 역시 복불복인 것 같습니다. 그냥 강화가 잘 되면은 촉진환 쓰는 게 좋은 것 같은데, 강화가 안 되면은 이게 두 배로 나가버리니까 복불복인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조금 이득을 본 것 같습니다. 아까 10만 개 썼을 때랑 비슷하게 오른 것 같긴 하는데 복불복인 것 같습니다. 요렇게 해서 30 찍어줬고, 그러면은 또, 나머지는 일단 그러면은 한 10만 개 정도 정령 소환해주고, 이게 근데 나와야지 또 말이 되는데 일단 소환해줘야 되겠죠. 소환 속도 이거 찍고 하는 거랑 다른가? 똑같은 것 같죠? 이거 한 배기 때문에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요것도 그럼 한 5만씩 끊어서 자동 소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정령 하나, 세 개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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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, 하나, 하나 이렇게 있네요. 바로 한번 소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10회 소환 가자! 뾰로롱! 네. 소환 한번 쭉 해줬는데, 뭐 안 나온 것 같은데? 보이지가 않았죠? 1311이었는데, 와, 하나도 안 나왔네. 바로 5만 뽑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5만 뽑 뾰로롱! 요렇게 10만 소환했는데, 와, 영웅 하나도 안 나왔죠? 영웅 하나도 안 나왔고, 지금 각성이 안 된 친구들이 있으면 각성해주고, 각성했는데도 제가 렙업을 안 해줬네요. 렙업 해주고, 이 친구 각성해주고, 친구도 각성.
각성 안 된 친구들 다 각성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뽑아서 일단 고급까지는 각성이 다 안 되네요. 네. <laughs> 요거 승급 하나 해주고, 그리고 요거 승급할 뻔했다. 각성해주고, 이 친구들은 아직 각성을 못 시켜줬는데 100, 100. 레벨은 다 찍어줬네요. 네. 요렇게 뽑기 한번 쭉 진행해봤고, 요거 한번 승급 쭉 해볼까요? 이제 각성 다 됐으니까 이제 승급에는 필요 없겠죠. 쭉 한번 승급해주면은, 와, 짜다 짜 진짜. 15개, 5개. 와, 이거 하나 올릴 수 있네. <laughs> 와. <laughs> 네. 뽑기 요렇게 쭉 해봤고, 무기 뽑기. 무기 뽑기도 한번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기를 좀 뽑아서, 이제 메테오도 배웠으니까, 당연히 목표는 신 1등급이긴 한데, 요 스킬 초월을 하려면은, 이걸 더 올리려면은 스킬도 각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요 메테오랑 제가 아직 홀리붐을 못 배웠습니다. 홀리붐. 홀리붐이 뭐냐면 요 장비, 요 신 2등급 스킬이죠. 요 홀리붐을 배우고 싶은데 신 2등급 조금 모아갖고 홀리붐까지 한번, 배울 수 있으려나? 네. 뽑기가 왜 자신이 없지? 일단 네, 뽑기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정령 소환이 이게 너무 안 나와갖고 자신이 좀 없어졌는데, 무기 소환은 요거 소환 5배 되기 때문에 30번 소환으로 빠르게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소환 가자! 신 1등급 가자! 뾰로롱! 그렇지! 신 3등급 바로 하나 나와줬고요. 4만 개 정도 썼는데 신 3등급 하나 바로 나와줬네요. 바로 뽑기 이어서 계속 쭉쭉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! 신 4등급 하나 더 나왔네요. 딱 20만 개만 뽑고 그만할까 했는데, 신 2개 먹었으니까 그만할까? 이게 항상 도박은 딱 땄을 때 딱 빼야 되는데, 잃었다고 이거 더하면은 잃을 것 같은데, 일단 조금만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다 쓸라 그랬는데 한 20만 개는 남겨둘까 싶었는데, 그러면은 다음 신 등급 하나 더 나올 때까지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신 4등급 또 하나 나왔네요. 와, 10만 개 거의 다 썼는데 나왔네. 그러면은 딱 10만 개까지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그냥 아까 나왔을 때 그만했어야 되는 건데 <laughs> 역시 도박은 땄을 때 그만해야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조금 더 조금 더 하다가는 저처럼 이렇게 파산 납니다. 마지막 한 번 더 뾰로롱. 네, 뽑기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씨. 한 지금 20만 개 썼나? 30만 개 썼나요? 20만 개 쓴 것 같죠? 30만 개 있었던 것 같은데, 기억력이 가물가물합니다. 네, 그 정도 썼는데, 신 4등급 2개, 신 1등급, 신 3등급 하나, 요렇게 먹은 것 같네요. 3개 먹었네요. 1, 2등급이 나와줬어야 되는데, 1, 2등급은 못 먹었네요. 남은 거 한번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 합쳐봤자 별로 그렇게 몇 개 없고, 영웅 2등급부터 합쳐서 승급 쭉쭉 하면은 신 2등급 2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? 안 나오나? 아, 네, 택도 없네요. 7개니까, 와, 신 3등급 하나만 더 있으면 나오는데. 조금만 더 있으면은 뽑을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. 사냥 좀 더 해서 이거 홀리붐, 아, 아깝다. 조금만 더 잘 나왔으면은 요 홀리붐까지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일단 뽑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뽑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이제 다음은 용 잡는 거 보여드려야겠죠. 용 잡는 거를 세팅을 조금 해서, 세팅 뭐 할 게 없네. 여기에 미스틱 만들면 되죠. 미스틱 넣고, 그러면 평타, 홀붐, 아니, 홀리붐 없죠. 홀팅, 점화, 소파, 메테오 요렇게 들고 가겠습니다. 요거 홀팅 걸고 점화 건 다음에, 아니다, 홀팅 걸고 메테오 쓴 다음에 점화 걸고 요거 쓰고, 요런 순으로 이렇게 따다닥 까먹지 말고, 항상 이게, 아, 이렇게 해야지 하고 이게 스킬 순서를 계속 까먹어갖고 들어가면은 막 당황해서 버벅버벅 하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컬렉션 제작에서 요거 있는 거 한 14개, 14개만 빼놓고 다 제작해주고, 나머지는 이제 도전할 때도 써야 되니까 요 정도만 남겨놓고 230개 이따가 다 소탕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들어가서 용 한번 얼마나 들어가나 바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용 바로 갑니다. 뾰로롱. 아, 뾰로롱 아니지. 도전! 도전을 너무 오랜만에 외쳐갖고 뾰로롱을 외쳤네. 뽑기를 지금 너무 해갖고. 아, 이거 데미지 들어가는 게 안 보이네. 아, 데미지 켜고 왔어야 되는데. 일단 요거 쓰고 메테오 쓰고 쓴 다음에 팍. 그렇죠. 바로 요 순서입니다. 연속기 순서. 이렇게. 아, 저게 무적일 때 저렇게 나오네요. 저 드래곤한테 마법진이 생기면은 그때가 무적인가 봅니다. 지금 마법진이 계속 있죠? 방패 모양의 저 마법진이 있을 때가 아마 무적 상태인 것 같아요. 지금도 있죠? 이거 패치 잘 됐다. 스턴. 쓰고, 딱, 딱, 점화, 소파. 딱. 깔끔하다. 2억 찍었고, 또 바로 풀어주고, 써주고, 메테오 바로바로 써주고, 홀팅 써주고, 이렇게 계속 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막 써주고, 소파 또 쿨 돌면 바로 홀팅, 점화, 소파, 메테오 써주고, 또 홀팅 걸어주고. 오, 데미지 그렇게 많이 안 오른 것 같은데? <laughs> 그대로인 것 같은데? 뭐지? 세지지 않았어. 일단은 풀어주고, 점화 걸고, 아무것도 없는데 점화 걸었다 또. 아, 뭐 있을 때 점화를 걸어야지. 스킬도 없는데 점화 걸었네. 아, 이번엔 죽을 것 같죠? 아, 오, 23단계까지 가서 4억까지 데미지 올려줬네요. 4억이면은 꽤 그래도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. 2억인가? 몇 억? 아이, 그 옛날 얘긴가? 아무튼 지금 저 6개, 용의 알 6개가 지금 최대치고, 한번 보죠. 어디 갔어? 제작. 나 뭐 볼라 그랬지? 아, 이거 볼라 그랬나? 아, 인벤토리에 소비에 보면은 지금 용의 알 525개 있는데, 요것도 패치가 돼서 최대 300%였나? 200%였죠? 200%였나? 200%였는데 400%까지 올라갔습니다. 랭킹은 요게 바로 적용이 안 돼서 그쵸? 지금 점수가 이렇게 없는 걸로 나오는데 조금 있다가 몇 점 여기서 보면 되겠, 아, 100이, 예, 안에 못 들겠죠? 4억 가지고는 <laughs> 지금 100등도 요 정도이기 때문에 일단 랭킹은 또 조금 있으면 나올 것 같고, 그러면은 제가 요 4억 점 요걸로 소탕을 조금 돌려서 지금 블러드스톤 요 정도에 요거 요 정도 있고 얼마나 200개 정도 쓰면은 얼마나 들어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소탕 싹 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. 다 소모해주고 왔습니다. 중간에 제가 한 번 더 요거 쳐갖고 지금 점수 조금 더 올렸는데, 일단 먹은 재화 조금 살펴드리면은 블러드스톤 원래 12만 개 있었는데 한 32만 개 정도 나왔네요. 32만 개 정도 나왔고, 요 강화석은 제가 지금 중간에 한번 칠라고 요 무기 친구들 좀 강화를 해줬어요. 그래갖고 요 정도 썼는데 개수는 대충 한 1.5억 개? 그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1.4억? 1억 4천만 개? 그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. 요 강화된 수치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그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나머지 것도 좀 렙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금방 쓰네. 4,000개. 요거 한 100까지 찍어주고, 요것도 한 100까지 찍어주고, 그러면 될 것 같네요. 와, 진짜 너무 금방 쓴다. 네, 요렇게 쭉 한번 써줬고, 용알은 아까 500개 정도 있었는데 400개 정도 나왔네요. 그 정도 나왔고, 그러면 이제 능력치가 공격력 꽤 많이 올라갔네요. 16조까지 올라갔네요. 그러면은 그걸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 4억 4,800만 점인데, 이제 최대한 끌어 모았으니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 컨트롤 실수 없이 해야 될 텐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아니, 나 세졌는데 왜 데미지 안 올라가냐고. 나는 세졌는데 세진 게 아닌 것 같아. 이거 데미지 그냥 비슷비슷할 것 같네요. 나 많이 세졌다고 생각했는데 요번에 좀 스킬 삽질을 많이 해서 그런지 와, 데미지 더 안 나왔네.
네, 아니 이렇게 더 세졌어야 되는데, 더 세진 모습을 <laughs> 보여드려야 되는데 더 세진 모습을 못 보여드렸네요. 네. 그러면은, 와, 근데 저거 다 돌고 나니까 또 블러드스톤 꽤 많이 쌓였네요. 근데 오늘은 뽑기가 잘 뭔가 안 나오는 느낌이라 오늘은 뽑기를 안 하겠습니다. 오늘은 뽑기를 안 하고 또 조금 더 모아갖고, 뽑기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고, 일단 와, 오늘 뽑기랑 이거 해갖고 또 요거 요만큼 모였네요. 사신파. 저거는 또 제가 이제 여기서 더 먹을 거 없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 될 때 돌리도록 하고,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 요 다음 패치로는 이제 레이드 패치가 될 것 같아요. 정식 버전은 아니고 또 레이드 베타 버전이라고 하는데, 레이드 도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, 이벤트 요 템도 최대한 모아서 코스튬도 한번 보여드리고, 또 뽑기도 보여드리고, 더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. See ya.